우와, 잘했어요.
토마토는?
토마토는 어디 갔을까?
어딨어?
그 앞에 있는 것 같아. 주원이 앞에 봐봐. 주원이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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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밑에. 밑에. 어딨어? 여기 있잖아, 여기. 이건 뭐야?
여기잖아. 아, 저기!
아이스크림.
아, 저기가, 아, 따다.
아이스크림.
아, 저기가 어디 있지?
잘 찾아봐.
저기 있다.
우와, 잘했어. 고추.
고추? 고추는?
빨간 고추.
이거.